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0에서 4세 아이의 지능을 높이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시리즈이죠. 연령별 자녀교육의 핵심이라는 영상인데요. 0에서 4세, 5에서 7세, 8에서 11세, 12에서 18세까지 자녀를 어떻게 교육해야 되고 그 나이 때 어떻게 지능을 올릴 수 있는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0에서 4세 아이에게 엄마가 해주어야 할 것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는데요. 크게 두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 훈육은 그 시기에 하는 것이 아니다. 기본적으로 생존에 관한 욕구로 가득 찬 시기이니까 이 시기의 욕구는 거의 다 만족시켜주는 것이 맞다. 36개월까지 그렇게 하시고 이제 36개월부터 기초적인 훈육을 조금씩만 해 나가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오감을 활용한 놀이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 뇌와 몸 사이의 연결이 충분하지 않거든요. 이것은 자라면서 점점점 생활을 하면서 늘어나는데, 그렇기 때문에 뇌와 몸을 잘 통신하고 연결할 수 있도록 우리 오감을 사용해야 합니다. 보고 듣고 만지고 냄새 맡고 맛보고, 이것들이 모두 뇌와 몸 사이의 연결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오감을 계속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는요, 0에서 4세 아이의 지능을 높이는 방법 조금 더 알아볼 텐데요. 관련 영상은 아래 설명 누르시면 보실 수 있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0에서 4세 아이의 지능을 높이는 방법 첫 번째는요, 언어 가르치기입니다. 아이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바로 몸으로 오감을 느끼는 것이라면요, 그 다음으로 해야 하는 것은 바로 언어입니다. 사람은 언어로서 살아가죠. 언어로 생각을 하고요, 언어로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합니다. 그래서 언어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언어력이 높아져야지 지능이 높아지는 겁니다. 지능이 낮은 사람일수록 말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 지능이 높은 사람일수록 그냥 현란한 말하기라기보다는 좀 깊이 있는 말을 잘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사람이 하는 생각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머릿속에서 무언가를 생각을 할 때는 항상 그것이 언어의 형태로 나타나거든요. 오늘 저녁에 뭐 먹을까? 어제 매운 거 먹었는데 오늘은 어떤 거 먹을까? 시원한 거 먹고 싶다. 우리 자녀 교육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하면 될까? 안 될까? 모두 다 언어로서 돌아가고 있죠. 제가 학업격차 영상에서도 주된 학업격차의 원인으로 가정 내 인지문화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가정 내 인지문화에서 바로 대표적인 것이 바로 어휘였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초등 입학할 때 이미 어휘력에서 큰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 0에서 4세, 5에서 7세 사이에 부모가 주는 언어의 자극이 아이의 지능 개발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0에서 4세 때는 주로 소리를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소리를 들으면 소리를 듣고 이해하는 것이 자연스러운데요. 사실은 우리가 어른이고 오래 살아와서 그렇고요. 처음에 태어난 아이들은 이 소리조차 굉장히 낯섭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어떤 아프리카어나 어떤 나라에 처음 들어보는 언어를 들으면 그 소리가 굉장히 낯설죠. 특히 동남아 여행 가셨을 때 동남아 분들의 그런 소리를 들으면 응 같은 소리들, 엥 같은 소리들 있잖아요. 저도 잘 모르는데 그런 익숙하지 않은 소리를 들으면 그 소리를 캐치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소리라는 것이 듣는다고 해서 들리는 게 아니라 뇌 속에 그 소리값이 저장되었을 때 그 소리가 정확하게 잘 들립니다. 예를 들어서 L과 R 발음을 우리가 처음 배울 때 그거 구분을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외국 사람들은 지읒과 쌍지읒, 기읒과 쌍기읒 구분을 못 하잖아요. 심지어 한국에서 20년을 살아도 쌍자음은 어렵다고 하는데, 왜냐하면 이 어린 시기에 소리값이 뇌에 저장이 되어서 크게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 부모님께서는요, 아이가 많은 말소리에 익숙해지도록 말을 많이 걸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한국말에 있는 기역, 니은, 디귿, 아, 야, 어, 여 이 소리값들을 아이의 뇌에 계속 저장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우울증이 있다거나 말을 잘 안 하시는 분의 자녀분들은 언어력이 떨어져서 지능이 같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집에서 계속 말을 걸어주시고요. 책 읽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책 읽어주는 것은 이 시기에는 사실 줄거리를 알 수는 없죠. 근데 두 가지 효과가 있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소리값들을 계속 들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 두 번째는 엄마가 책을 읽어줌으로 인해서 책에 대한 긍정적인 느낌을 갖는 것, 그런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상황을 계속 설명하는 것도 좋습니다. 요리할 때 엄마 이제 소금 넣을 거야, 뭐 할 거야, 밥 차려줄게, 배고팠지요? 우리 주로 잘 하시는 바로 그런 모습인데요. 끊임없이 말을 걸어주시면서 언어의 여러 가지 소리들 알려주시는 것 중요하겠습니다. 0에서 4세 아이의 지능을 높이는 방법 두 번째는요, 기본 개념 익히기입니다. 세상의 모든 사물이나 어떤 것에는 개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단순하게 이야기하자면 사물의 이름인 거죠. 우리 집에 보면 TV 있고 냉장고 있고 식탁 있잖아요. 바로 이런 이름들 모두 다 개념입니다. 가정에 있는 사물이나 물건들의 이름을 적극적으로 알려주시고 이 이름을 이용해서 대화를 나누세요. 이거 저거라는 지시대명사보다는 정확하게 숟가락, 젓가락, 식탁, 냄비, 그릇 등 조금 더 정확한 단어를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색깔 같은 것들도 다 알려주셔야 되겠죠. 생활 속에서 노란색, 빨간색, 핑크색, 초록색 등등 색도 알려주시고 수도 알려주셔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학적인 수로 어렵게 가는 것이 아니라 0에서 4세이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셀 수 있게 1에서부터 5까지 또 6에서부터 9까지 수를 알려주시는 것도 중요하겠는데요. 결국에는 이 0에서 4세 사이에 생활의 기반이 되는 수많은 개념들을 부모님께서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지속적으로 알려주면서 아이가 생활 속에 필요한 수많은 개념들을 자연스럽게 습득하도록 해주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0에서 4세 아이의 지능을 높이는 방법, 오늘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언어를 가르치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 중에서도 소리를 들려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말에서 사용되는 기역, 니은, 디귿, 아야, 어, 여 이런 것들을 알아듣기 위해서는 그 소리값이 뇌에 정확하게 저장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계속해서 아이에게 말을 걸어 주셔야 하고요. 이 말을 거는데 컨텐츠가 없을 수 있으니까 또 책 읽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책의 내용 줄거리는 아직 이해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부모님이 따뜻하게 안아주면서 읽어주면 책을 읽었던 그런 즐거운 경험과 함께 여러 가지 소리값들, 우리말에 필요한 소리값들이 저장되면서 한글을 더 빨리 배우고 글자를 잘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생활 속에서 상황을 계속 설명해 주세요. 엄마는 요리할 거야, 밥할 거야, 엄마랑 놀까, 소파 위에 올라갈까, 이런 등등의 말들을 계속 들려주시는 것이 중요한 것은 이런 말 속에서 생활에 필요한 기본 개념들을 모두 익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 아이들은 모든 사물에 이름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 이름들을 하나씩 배워나가야 되거든요. 집안에 있는 물건들의 이름들을 하나하나 알려주시는데 너무 많은 것을 동시에 알려주면 당연히 어렵겠죠. 자주 사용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덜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주시고 색깔, 수 등등 여러 가지 기본 개념들을 충실히 알려주셔서 그것을 이용해서 아이가 말을 뱉어낼 때까지 계속 도움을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에서는요, 이제 5에서 7세 아이들에게 부모가 무엇을 해주어야 하고 이때 아이들의 지능 개발에 중요한 것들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